지난 일 년 십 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제가 이 년 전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드린 약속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여러분을 위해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어깨동무하는 자리라고 제가 적어도 다른 건 몰라도 그거 하나 보여드릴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가 될 것이고 제천 단양의 미래의 초석을 이 년 안에 반드시 다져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천의 단양의 많은 지역의 현안 사업들이 대부분 해결되었습니다. 우리 제천시 공직자 여러분, 단양군 군청의 공직자 여러분께 함께 노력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이것이 삽을 뜨고 이것이 완공이 돼야 교통의 중심지로서의 옛 명성을 되찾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야만 우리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무너져가는 지방 중소도시가 어떻게 새로운 활력을 확보해서 살아나는지를 여러분의 손을 잡고 전국의 모범이 되는 도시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저 이후삼 재선 국회의원이 되면 지금보다 더 많은, 더 큰 정치적 힘을 가지고 제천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습니다. 반쪽짜리 초선인데 정말 우리 의원 일 많이 했어 이런 얘기 많이 해주십니다. 재선 국회의원 만들어 주십시오. 지금까지 벌려놓은 사업 끝까지 마무리해서 우리 제천이, 우리 단양이 전국에 어디에도 손색이 없을 도시로 만들 자신 있습니다. 우리의 후손들이 자랑스럽게 제천에서 살아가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적어도 십 년, 이십 년은 좀 내다보고 여러분들을 믿고 앞으로 나가겠다는 약속 드리면서 저의 인사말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후삼, 이후삼, 이후삼.
더불어 더불어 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더 민주.